네, 우리 사랑하는 개명교회 청년부 모든 여러분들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어, 날이 확실히 많이 추워진 것 같아요. 수요일인데 여러분들 모두 이렇게 건강 관리들 이렇게 신경 쓰시고, 어, 이제 이번 주 행사가 좀 많죠. 우리 금요일 날 청년부 특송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함께 해주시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이제 어, 우리 또 토요일 날 이제 교회 청소도 합니다. 여러분들 함께 도와주시면 좋겠고, 어, 마지막은 이제 뭐 그 다음에 여러분 우리가 이제 진행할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기도로 좀 동역해 주시고 하면 어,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을 한번 살펴보죠. 요한 일서인데, 요한 일서는 이제 여러분들 어떤 의미에서는 한 세 가지 정도의 주제가 어, 여러분들이 느끼기에는 좀 이제 뭐 이렇게 이렇게 반복적으로 나오는가라고 느낄 수 있는데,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나중에 좀 기회가 되면 뭐 주일 설교에서든지 좀 설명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아침에는 여러분들 뭐 그런 이야기들보다는 조금 더 좀 의미 있는 얘기들을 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 이제 삼 장을 여러분들이 좀 눈으로 보시면 어, 대단히 좀 독특한 이야기가 나오는 걸 좀 볼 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제, 어, 이제 여러분이 삼 장을 보시면, 어, 이제 구 절을, 구 절인가요? 이제 초반에 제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이군요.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음이니라. 그리고 어, 구 절 보시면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하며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여러분 읽으면서 되게 혼란스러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여러분이 앞쪽에서부터 좀 보시면 사실 이게 이제 되게 혼란스럽기가 쉬운 게, 어, 뭐야, 분명히 앞에서는 어, 이게 되게 죄를 짓는 걸 회개할 수 있는 것처럼 얘기하더니 이게 지금 도대체 무슨 소리지? 이럴 수가 있거든요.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이 이야기가 지금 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뭐냐면, 어, 이제 잘 생각을 해보도록 하죠.
여기 지금 사용되고 있는 단어가 뭐냐면요, 그 아노미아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어, 이 단어는요, 주로 이제 불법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제 실제로 한 주석가 같은 경우는 이걸 어떻게 설명하냐면, 보통의 죄의 경우는 이제 성경이 하마르티아라고 서술하기를 서술하는데, 여기 보면은 이제 죄는 불법이라라고 말할 때 이제 잘 들어보세요. 하마르티아는 아노미아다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는 죄다, 우리말로. 그러니까 여기 여기 그러니까 아노미아를 죄라고 번역하면 그 잘 다시 설명할게요. 하마르티아라는 단어가 이제 보통 죄인데, 우리말 성경에 보면 오늘 죄라고 되어 있는 삼 장 구 절의 단어가 하, 아노미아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보시면 죄는 불법이다라고 표현을 해요. 그게 근데 그 말은 그러 근데 그 말은 어떻게 되냐면 어 하마르티아는 아노미아다 이렇게 하는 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같은 말을 반복적으로 쓰는 건 분명히 의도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같은 비슷한 단어인데 다른 걸 일부러 사용한 건 의도가 있겠죠. 그 의도가 뭐냐면 어, 음, 주석가의 설명을 보면 이렇게 고백, 이렇게 말합니다. 아노미아란 고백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깨끗하게 된 죄다. 그 즉 죄를 인정하고 시인하는 신자가 지은 죄는 하나님의 권위를 시인하지 않고 그 권위에 복종하지 않는 자의 죄와는 다른 범주에 속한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이 죄를 지었을 때 여러분 내적으로 일어나야 되는 어떤 내적 변화는 뭐냐면 죄에 대한 어떤 혐오감, 그리고 죄를 미워함, 그리고 죄를 혐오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죄를 두려워하는 것들이 여러분 마음 안에 좀 마땅히 일어나야 되는 변화거든요. 그런데 어, 여러분의 마음에 좀 그런 것들이 없다면, 그런 것들이 없다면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성경이 그거는 잘못된 거다라고 분명하게 얘기하고 싶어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될 부분들이 어떤 거냐면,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바르게 두려워하고 있는가에 대해 생각해 보시고, 그리고 죄를 지었다면 그 안에서 내가 마땅히 해야 될 하나님을 향한 어떤 회개와 고백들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점검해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사도 요한은 강, 끊임없이 강조하는 게 어떤 거죠? 우리가 어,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다면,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다면 결단코 이런 죄들 안에 머물 수도 없고, 그리고 형제를 사랑하지 않을 수도 없고, 하나님이 빛이시기 때문에 죄 안에 머물 수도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걸 알고 있기 때문에 또 이야기한다라고 사도 요한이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이 한번 여러분의 삶과 신앙을 한번 잘 돌아보시면 좋겠고, 이것들을 기준으로 여러분 스스로를 좀 살펴서 하나님의 뜻에 합하게 살아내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어, 축복합니다. 어, 기도할까요? 하나님, 어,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시며 주의 은혜 안에서 이끌어 가시는 것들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무능하고 힘이 없으나 어, 주가 우리의 힘이 되시고 주가 우리의 능력이 되시며 주가 우리의 어, 힘과 능이 되는 것들을 경험하고 나아가도록 주여 우리 안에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께서 우리 위에 새 일을 행하시고 힘을 주실 것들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